네, 여러분의 포부남입니다. 네, 여기 있는 거는 이제 구독자분들이 정해주신 거 1, 2, 3, 4번을 해가지고 정답을 맞춰주려고 노력을 하셨는데 안타깝게도 아세로라 예감이 한 분도 못 맞췄어요. 그래가지고 피카츄 하이퍼레어 2명, 리자몽 5명, 고대뮤 3명 이렇게 해가지고 정답을 맞춰주셨는데 처음에 이렇게 할 거예요. 첫 번째 피카츄는 일기토를 버리고, 그 다음에 고대뮤 세 분 중에 한 분 3분의 1 확률로 버리고, 그 다음에 리자몽은 이렇게 5분의 1 확률로 한 다음에 나머지 아세로라 예감분은 여기 정답을 못 맞춰주셨지만 참여해주신 분들 감사하니까 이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넘어오면, 자, 우선 일기토 한번 <laughs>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. 자, 첫 번째 피카츄 하이퍼레어 당첨자 상품의 주인공은 누굴까요? 포켓몬빵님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고대뮤 당첨자 상품의 주인공은 누굴까요? 와, 내일내일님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리자몽 스타터 덱 리자몽 9등급을 맞춰주신 분들인데 과연 누구에게로 돌아갈지. 포켓맨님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 <laughs> 이름이 많죠? 우리 정답은 못 맞추셨지만 참여를 열심히 해주신 분들의 이름입니다. 아주 많은 참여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세로라 예감분 이렇게 상품을 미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당첨은 누굴지? 자, 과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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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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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두다 7752님 축하드립니다. 그래서 이 네 분은 여기 보이는 이메일로 배송 3종이랑 계정인증 일주일 드릴게요. 그 안에 보내주시면 이제 네 분이 다 보내주시면 그때 한 번에 보내드릴게요. 제가 이게 계속 섞이고 섞이고 하다 보니까 누락되기도 하고 해가지고 한 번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으니까 네 분 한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모두 참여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당첨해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여러분, 제가 400명이 넘으면 이거 도감 마무리 작업 중 달성 시 구독자 한해서 피카츄 북미 전보카드랑 뭐 보관 가능 클리어 파일 선물 드린다고 했잖아요. 이거 추첨을 빼먹어가지고 추첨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좀 지나서 선물 준비하다가 알게 되었거든요. 오호, 있고 댓글 목록 뭐 26개 돼 있어요. 자, 댓글 랜덤 추첨해가지고 얘도 바로 추첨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다, 400명 당첨이니까 네 번째 당첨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추첨. 자, 네 번째죠. 자, 첫 번째 이잼배님. 자, 두 번째 이서울님. 세 번째 포키트리님, 자, 마지막 네 번째 진짜 당첨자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따봉!
포켓맨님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이 두 개는 제가 옛날 말씀드린 것처럼 500명 이벤트로 2월을 시킬 거고, 얘는 그거 등급 맞추기 당첨되신 분들에게 드릴 거고요. 여기도 리자몽 드릴 거고, 댓글에서 정답자 찾는 거 있잖아요. 미개봉 3팩씩 드린다고 했죠? 자, 여기 3팩씩 드리고, 혹시라도 V가 안 나오고 실망하실까봐 다 세 분 다 동일하게 이렇게 V카드 우리 염격 우라오스 넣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400명 당첨되면 저 전부카드 드린다고 했었잖아요. 여기 클리어 파일은 미개봉 상태고, 여기 피카츄도 들어있는 그대로 드리려고 이렇게 상자도 안 버리게 했었거든요. 이렇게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우리 모두 포켓몬 카드 구하기 힘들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멋진 취미 가지는 사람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아르세우스 안녕.